지금 이제 제가 작년에 시험한 결과를 일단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조금 전에 제가 설명을 다 드렸으니까 유튜브 촬영을 하니까 간단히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이제 우리 의령군 궁류면에서 지금 저탄소 농법 실현 작년에 한 데이터 결과가 팔십 퍼센트 조금 높게 이상으로 나왔고, 그리고 이제 단지별로 조금 이제 차이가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 단지장님들께서 조금 더 협조를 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이제 쭉 넘겨보시면 우리가 작년에 이렇게 이제 유박을 썼고 화학비료를 사용하지 않았다. 그리고 토양의 이제 토성을 피에이치가 낮은 데는 석회 고토를 오십일 다시 십사를 썼다, 그지? 예. 요 비료가 나와 있습니다. 요걸 이제 쓰셨고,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진행된 사항을 어, 말씀을 들어보니까 레이저 균평기로 지금 작업이 한 삼십 퍼센트 진행, 이행이 됐다라는 것으로 알고 있고, 요거 메탄 측정 결과는 요게 나옵니다. 요거 보시면 요게 한 일곱 번째 장 정도 됩니다. 여기 이제 보이시려고 모르겠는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상시담수 계속 물을 대고 이제 우리가 벼 재배를 하니까 이렇게 메탄 발생이 많은데, 이렇게 이제 중간 낙수를 이 주, 삼 주, 사 주 하니까 메탄 발생이 거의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절반 이상 이제 줄어들더라 하는, 어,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 관리를 에, 함으로 해서 어떤 효과가 있는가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어, 이 주 얕게 대기하고 이 주 얕게 걸러대기가 수량이, 현미 수량이 가장 높게 나왔다 하는 거고, 상시담수하고 사 주 얕게 대, 걸러대기, 얕게 대기가 가장 낮게 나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 주간 중간 낙수하는 것은 좀 현실적으로도 그렇고 불합리하다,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때가 이제, 어, 이상하게 이제 그 나달이 형성되는 감수분열기입니다. 감수분열기하고 또 수인기까지 겹치기 때문에 이때는 잘못하면 수량의 타격이 큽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경우도 있죠. 비가 그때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좀 많이 와주면 또 <laughs> 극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 그런 농사는 이제 농사가 아니니까 일단 그렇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쭉, 어, 넘겨주시면, 어, 저희들이 작년에 어, 이렇게 이제 쭉 이렇게 이제 단지별로 돌면서 교육을 다 했었습니다. 어, 올해도 이제 교육은, 어, 똑같이 진행을 하는데 이제 이행이 높아야 되니까 이제 적극 우리 단지장님들께서 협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작년에 오십 개 필지를 중심으로 모잔들하고 또 토곡하고 저희들이 다 이제 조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병해충 발생을 보니까, 어, 예년에 비해서 깜부기병이 예년에 비해서입니다. 어, 좀 높게 나오는데, 가장 많이 나온 것이 이제 사 점 칠 퍼센트 정도, 어, 나온 것이 있고, 거의 다 뭐 영 점 삼, 영 점 오 뭐 요 정도입니다. 그 다음 멸구가 일부 이제, 아, 발견됐는데, 그 모잔들에서는 조금 이제 그 나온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뭐 한 일 퍼센트 어, 정도니까. 어, 그 다음에 이제 세균성 비알 마른병도 작년에 조금 발생했지 않습니까? 예년하고 다르게. 그 다음에 이상 마른병, 그 다음에 도열병. 어, 도열병은 거의 이제 발생을 뭐 전체적으로 적지만 한두 군데가 조금 높게 나왔고, 어, 흰빛 잎마름병, 예, 요게 이제 조금, 어, 한 군데가 조금, 두 군데네, 두 군데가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세 군데구나. 그 다음에 잎지 무늬 마름병, 요게 상당히 좀 문제가 되는 곳이 있는데, 이거는 담수하면은 반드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제 상시 담수라고 하죠. 물대고 있으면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 이제 토곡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어느 필지가 조금 <laughs> 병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이것은 이제 원래는, 어, 맞춤형으로 저희들이, 어, 이분을 만나서, 어, 저 직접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예. 그 질문인데 예.
예.
작년에 옆에 닭을 캐하거든요.
예.
닭 걸으면 그 갖다 놔 드리지.
아, 닭을 키우기 때문에.
예, 닭 해비를 그 갖다 버렸거든요.
예.
그 고르게 흩으면 되는데 막 그냥 아, 고르게
아,
그래서
안 흩지만 게
그러니까 오늘 답이 나오네.
예,
아, 그러니까 오늘, 아, 닭을 키우는데 거기 계분을, 예.
예, 퇴비를 갖다가 예, 대부분 온데 했으면 좋던데
자, 이제는,
그 골고루 흩히질 않았어요.
앞에 갖다 두고
예, 예.
자, 이제는 답이 나왔으니까 이 데이터는 거짓말 안 합니다.
예.
그지? 다 찾아냅니다. <laughs> 자, 그래서 원래는 그렇게 하시지 말고 고르게 좀 해 주셨으면 하고, 그것도 퇴비로 만들어 가지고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계분을 바로 뿌리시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쌀 그 현미입니다. 현미 이제 품위 조사인데, 현미가 어떤 형태를 가졌느냐. 물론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여기 십칠 다시 십이가 가장 제가 볼 때 좋습니다. 이게 소비자분들이 가장 선명하게 이제 생각하실 건데, 이게 십칠 다시 십이, 예, 요겁니다.
이게 행위시 논받은 그거는
요거, 어, 요런 상태의 현미가 가장 좋은데, 이유는 뭐냐 하면 이게 이제 아주 투-, 투명하다 그러죠. 투명하고 소위 일명 이제 시골말로 우리 차랑차랑하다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불투명한 것이 없습니다. 소위 이제 이십오 다시 오 찰배 비슷하거나 또는 십칠 다시 사처럼 좀, 좀 찰배 비슷한 것이 많이 있는, 그리고 또 찰배 맞지?
찰, 찰배입니다, 이거는. 예, 예. 삼, 사.
<laughs> 찰배, 찰배네.
철배, 야, 이 맥산하고 많이 섞였네.
자, 어쨌든 그리고 또 예.
아니요. 이게
그 다음에 예.
섞인 게 아니라.
현미 상태니까 이렇게 보이는데 건조가 돼버리면,
음. 아,
아니요, 찰배로 되죠.
예.
예. 찰배 맞아요.
아, 건조 안 한
그렇,
예.
상태는 이제, 음, 음, 바로 바로
그렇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일구삼 다시 사오처럼 좀 청미가 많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일칠 다시 이처럼 동알미 깨진 쌀, 아, 완전한 형태가 아닌 이런 것들이 있는 것은 조금 그 저품위 쌀로 외관상으로 봤을 때 저품위 쌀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 장 넘겨주시면은 어, 이팔칠 보이십니까? 이팔칠은 청미가 너무 좀 많아요. 이게 아마 천립중을 무게를 달아도 좀 적게 나갈 겁니다. 어, 이거는 뭐 분명합니다. 그 삼공육 다시 팔도 찰배네요. 찰배가 제법 많습니다.
예.
찰배 말씀을 안 하셨던데, 그 다음에 왼쪽에 보면 육공팔 있지 않습니까? 육공팔은 이 액미 계열이 들어간 것 같아요. 아니면 적미를 혼합이 됐든지.
엥, 엥.
뭐 우리가 샘플링 할 때는 액미를 안 하는데, 이 분명히 이게 동알미도 제법 있거든요. 이런 경우. 그 다음에 오백팔십일 번 보시면은 청미가 상당히 많죠. 이 찰배네요, 이것도.
예. 찰배.
예, 이거는 이제 어떤 경우냐 하면은 너무 일찍 그 수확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너무 늦게 심어서 이제 등숙이 완벽, 완벽히 안 된 경우, 찰배가 이런 경우 많이 발생을 합니다. 예. 등숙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제가 어, 피피 파워포인트 떼어놓고 설명을 교육 드릴 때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어, 참조해 주시고 다음에 또 설명드리고, 그리고 저탄소 인증에 관한 부분을 어, 는 작년부터 제가 쭉 말씀드리는데, 가장 핵심은 뭐냐 하면은 우리 친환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 영농 일지 작성하는 거, 이걸 정말 본인이 하셔야 됩니다. 본인이 하시고 정확하게 쓰셔야지, 그냥 농약, 예를 들어서 비료 헛쳤음, 농약 쳤음 이래 이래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정확하게 어떤 비료를 어느 필지에 얼만큼 어떻게 썼다 저떻게 썼다 그 작성 방법이 있거든요. 다음에 또 제가 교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완벽히 아마 작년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하고 계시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저탄소 인증을 완벽히 이제 실천을 해서 원래 받든지 내년에 반드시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교육은 여기서 이제 일단 마치고 또 한번 카메라를 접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용유일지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